네, 경기 군포을의 이학영입니다. 그 김도진 기업은행장님, 금리인하 요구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금리인하 요구권이 유월에 법제화되어서 그 은행에서 내규로 하던 것이 법제화되면서 신청이 크게 늘어났다죠.
네.
예. 근데 신청 건수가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수용률은 좀 떨어지죠. 그 은행, 시중은행들이 인터넷 은행을 제외하면 한 팔십 퍼센트 된다고 하고 있고, 근데 그 중에서 기업은행은 좀 더 아래예요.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신청 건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봐지고요.
예.
그러나 이제 이 다른 시중은행보다 떨어진, 폭이 떨어진 것은 왜 그러는지 한번 들여다보시고, 또 그것이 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라고 하면 개선 방향을 좀 만들어서 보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저희들 신청 건수도 상대적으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좀 떨어졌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위성백 예금보험공사 사장님, 그 부실 관련자가 재입찰에 들어오는 문제 있죠.
네. 예. 예.
그 부실 금융회사를 정리하면서 관련 자산을 매각하고 회수하는 데 있어서 예전에 부실 관련자가 그 자산을 다시 인수하는 것은 도덕적 해이라고 해서 규정상 입찰을 금지하고 있죠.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를 회피하기 위해서 새로운 회사를 만든다거나 해가지고 거기에 주주나 최대주주나 대표이사를 취임해서 실질적으로 회사는 지배하면서 입찰에 참여하는 경우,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음. 예. 아, 현재는 이제 저희 규정상 어, 부실 참여자 자체에 대해서만 어, 입찰을 참여를 제한하고 있고, 어, 그 대표 이사나 아니, 주주로 있는 경우에는 어, 그걸 제한하는 규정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그 초기에 취지하고 좀 다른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제도적으로 보완해야 될지 또는 막아야 될지 연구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연구해서 대안이 나오면 보고해 주시고요.
네.
또 하나 더 묻겠습니다. 그 공적자금 회수를 위해서 부실 관련자 은닉센, 은닉재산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죠.
예.
작년에 보니까 백억 원 정도 회수했다고 했고 올해는 팔십억 원 정도 회수했다고 되어 있네요. 그 재산 은닉의 경우에는 이미 본인 명의 재산은 없는 거고 친인척이나 제삼자 명의로 은닉을 했을 텐데 이것을 신고한 사람들은 대체로 그 부실 관련자와 가까운 사람이거나 내부자겠죠.
네.
근데 이런 사람들은 내부 제보자이면서 공익 제보자 성격을 띠고 있단 말입니다.
이분들에 대한 정보를 보호해야 되는 것이 마땅할 텐데, 이 외부 감사 등을 통해서는 관련 정보가 드러나기도 한다고 데, 들었어요. 맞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국세청 탈세 신고 경우는 철저하게 제보자 신원정보 활용 및 노출을 전면적으로 제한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예보에서도 이런 정도로 보호 수준을 강화할 수 있는 법은 없습니까?
이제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들도 국세청 수준으로 그 은닉재산 신고자 보호를 강화를 해서 은닉재산 신고를 활성화하는 방향을 어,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검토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 서민금융, 이계문 서민금융진흥원 원장님께 그 홍보 방안에 대해서 좀 몇 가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지난번에 저희 군포에도 오셔서 직접 그 시민들 상대로 홍보를 해주시고 상담을 해주셔서 아마 그, 그런 일이 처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미리 홍보를 충분히 했더라면 더 많은 사람이 왔을 텐데, 가, 끝나고 나서 저한테 이제 이렇게 그런 일이 있었다는데 이제라도 가도 되냐고 해서 제가 직접 민원을 받아서 인근의 그 지부라고 합니까?
네.
지점이라고 합니까?
예, 지역 통합지원센터입니다.
안양 같은 경우 통합지원센터로 안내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 그런 분들 보면 참 딱해요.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대를 쓰고 쓰는데 실제 원금은 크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도 이미 그 지체되거나 해서 연체이자 이런 것 때문에 원금보다 이자가 더 커지는 상태고, 네. 이것을 헤어나지 못하고 정말 어려운 처지에서 가족이 해체될 정도의 어려운 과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좋은 제도를 만들어 놓고 국민들이 실제 알지 못해서 혜택을 받지 못한 경우가 저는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티비나 여러 군데서 홍보를 하죠. 홍보물도 만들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서민금융진흥원이 있고 또 신용회복위원회가 있다. 거기에 가면 이런 부당한 고금리로 피해를 보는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특단의 방법은 없을까 하는데, 제가 이제 아이디어 하나로는 그 우리가 정보법 때문에 뭐 가능할지 모르, 모르겠는데 고금리로 쓰고 있는 사람들을 쓰고 있는 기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를 들면 저축은행이랄지 대부업이랄지 이런 데서 스스로는 힘들겠지만 정보는 정보대로 보호하면서 이런 자세한 내용을 <laughs> 일상적으로 주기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 수는 없을까요?
예, 저 의원님 특히 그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서민금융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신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말씀 주신 그 제안에 대해서는 사실은 금융회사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해주면 제일 좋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정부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고민을 해서 방법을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스스로 고금리 받는 사, 그 회사가 나 안 받겠다고 그런 일을 할 리는 만무하고요.
네. 네.
정책적으로 이 홍보문을 만들어서 그 거기에 넘겨주면 자기 고객들이 당연히 쏘아주게 한다랄지 이런 의무화 제도랄지 이런 것은 가능하잖아요.
네. 그 부분, 예, 그 부분은 아마 뭐 필요하다면 그게 법제화돼야 될 텐데요.
법제화가 필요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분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사안은 아닐 것 같고, 다만, 어, 위원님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사실 제가 취임한 이래로 홍보를 대대적으로 강화해왔습니다. 특히, 어, 전국의 마흔일곱 개 통합지원센터 중에 지난 일 년간 제가 스물여섯 군데를 방문해서 마흔네 분하고 직접 상담을 했는데, 위원님 말씀 주신 바와 같이 그 고금리 다중채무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직접 상담도 하고, 심지어는 몇 분은 너무 우신 분도 계시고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어, 서민금융지원 제도에 대해서는 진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어서 아까 제가 인사 말씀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어, 금년 일, 팔월 사이에 저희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한 그 고객의 숫자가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일삼구칠, 어, 콜센터 같은 경우에도 그 응대율이 오십칠 퍼센트나 증가했거든요. 이게 다 어떻게 보면 홍보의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런 부분은 하여튼 좀 충분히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보는 열심히 해주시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금리 회사들이 스스로는 못할 테니 뭔가 규범을 만들어서
네. 네.
요청할 수 있게 할 수 있게 어떤 제도가 필요할지 고민해서 마무리 한번 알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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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하여튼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정부하고도 협의를 하고 필요하면 의원님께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